오늘 뭐 했니?
예, 우리 사랑하는 미자 씨하고 오늘 쑥을 뜯으러 왔어요. 여기는 금산 적벽강 강변이고요. 제가 뜯을게요.
응. 아, 자기야 조심해. 그런데.
자, 쑥을 뜯습니다. 위에 어느 정도 뜯는 거야?
부드러운 부분까지 뜯어요.
부드러운데 쑥.
이쪽 좀 뜯어야 되겠다.
어디?
이쪽 뒤에. 새소리도 나고 좋네.
그 털이 좀 복실복실 해야지, 그지?
예.
예, 이 쑥들은 조금 억센 것 같아요.
그런 게 좋은데.
그래도 이 위에는 상관없잖아요, 여보?
네. 아우, 막 금방 뜯어.
뜯는 게 아니라 그렇게 뜯어야지.
우리는 그렇게 안 돼요, 형부 여자여도.
희한하네.
여기 좋다.
여기도 좋아?
안 들어가서 가냐?
응? 거기 쑥이 연하네, 거기는.
나무가니까 여기 뜯어요, 얼른.
다 뜯어. 다 뜯어. 작년에 그 수해를 당했던 흔적이 저 나무 중간까지 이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물이 내려간 어떤 그 힘을 느낄 수가 있네요.
작년에 물이 저렇게 높이 올라갔으니 피해가 엄청 많았겠어. 응?
흔하게.
이제 뜯을만치 뜯었고 철수를 합니다. 왜? 쑥을 잘 뜯으면 시집 잘 간 거야?
아니지, 형부가 일하는 거 보니까 언니 안 굶게 생겼어.
나는 그럼 굶었네.
안 굶어.
아, 이런.
야, 근데
벌써 이봐 여기 씨 생긴 거 이런 거. 어?
손님이 그게 손님 왔디야.
이런 건 먹으면 안 돼.
저기가 그러는데.
아, 그야? 아, 요렇게 열매가 이렇게 맺힌 것은 뭐 손님 왔다고 그러는 거야? 아, 저 벌통이 있다.
어디? 저기 이쪽.
아, 저거.
어머나, 저 토종벌이네?
야, 그렇네.
아니야, 말벌이야.
말벌이야?
말벌이야?
저거 하면
드세요.
버려야 돼. 너무 쫄깃쫄깃하네?
자꾸 못생겼는데 못생겨서 그래. 도리뱅비하고 맛이 좀 비슷한가? 동생들 거기서 1박 2일 했잖아 옛날에.
아, 여기는.
거기서?
야, 어죽이 나왔네.
근데 냉동시켜서 한 것 같아. 뭐가?
이게 술안주 해도 되는 거예요.
냄새가. 술 한잔 할까? 아니 거기가 칸막이가 있어서. 조미자복도 살아가고 그죠? 맨날 술 마시면 돼? 응? 맨날 술 마시면 돼?
해장?
오늘은 특별하잖아. 그래요, 내가 할게.
해장 한잔 할까?
주인님, 술 좀 주세요.
이거 술이 빠질 수가 없지.
무슨 술? 마태오 씨 무슨 술 할게요?
아니, 좋은 걸로 하세요.
아니, 마태오 씨 좋아하는 거 하세요.
아니,
빨리 말고 정해야. 술 어떤 걸 해야 돼?
뭐,
봐봐.
아니,
술 뭐 있어요?
막걸리 봐.
좋아하세요.
막걸리가 좋을 것 같은데.
아, 동동주랑
나.
응.
참이슬이랑 미니랑 진로 있어요.
동동주가 있어?
동동주? 동동 주세요.
동동주 더덕이랑 찹쌀 있는데 뭘로 드릴까요?
더덕.
더덕이요?
센데.
이게 여기다
수제비.
수제비도 나왔네.
네. 맛있네.
맛있어요?
저쪽에
네, 동동주가 나왔네요.
한 잔씩 따로 드려야지.
예, 감사합니다.
짠하고 마셔. 오늘 쑥도 들어.
뭐 하러 온 거죠, 오늘? 쑥도 들어왔죠? 예.
쑥을, 쑥떡을
위하여.
쑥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쑥떡을 위하여. <laughs>
엄마랑 떡국을 한 그릇 먹어. 그래서 밥을.